건강기능식품 같은 것도 잘 챙겨 드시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제가 어, 아까 마신 거 그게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아까 풀내도 나고 해초
예.
해초, 해초, 해초 냄새가
해초 냄새가 나는데 어, 그거를 제가 꾸준하게 지금 먹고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 나이 되면은 건강식품 한두 개는 꼭 챙겨 먹게 돼요.
그렇죠. 예.
어, 스피루리나라고 무슨 외국 영화배우 이름 같죠?
어, 스피루리나?
어,
어,
어, 이거 처음 듣는
스피루리나?
이름이 너무 이쁘죠?
건데요.
스피루리나. 네.
예.
어, 루리나.
어, 그거를 타가지고
루리나.
예.
아우 시끄러워.
<laughs>
타가지고서 그거를 그냥 제가 매일 한 잔씩 마시는데 그 효과도 있을까 싶어요.
예. 아,
그 봐봐, 친구야.
어.
그렇군요.
스피루리나 하면 잘 기억. 루리나 스피. 다 그래.
응.
여자, 영화배우 이름 같아.
아, 진짜, 진짜?
소피아고, 소피아.
몰랐는데 제가 시끄럽긴 시끄럽네요.
왠지,
조용히 좀 해라.
<laughs> 예.
왠지 김정, 왠지,
네, 죄송합니다.
예, 예. 근데 스피루리나 저희가, 저도 처음 듣는데, 그죠?
네, 왠지 김정수 선생님이 이분의 팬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스피루리나는 약 삼십오억 년 전에 탄생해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생명력을 가진 미세
오.
오.
아, 미세조류?
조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
그렇구나.
청록색 해조류의 일종으로서 특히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영양가도 높기 때문에 식품 공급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게 이제 미세조류예요. 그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 겁니까?
네, 그 스피루리나를 재배를 하죠.
예.
재배를 해서 그 해수 냉각 건조 방식으로 말립니다.
예, 예.
그 후에 건조한 스피루리나를 분말 상태로 만드는데요. 다른 첨가물 없이 자연 그대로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제가 어디서 들었나 했더니 제가 옛날에 들어봤네요. 이게 나사에서 인정한 식품 아닌가요?
아, 네네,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이 스피루리나는 나사와 일본 우주항공연구소가 공동으로 개발한 이 폐쇄 상태 생명유지 시스템이라는 곳에 우주인의 식품으로 선택을 받았던 바로 그 식품인데요.
음, 어허. 예.
이천십사 년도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 스피루리나를 안전하고 이상적인 식품으로 평가하기도 했고요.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는 스피루리나를 미래 식량으로 지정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어떤 식품이길래 세계인에게 인정을 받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예.
우리가 이 나이보다 젊게 사는 거, 이거 유지하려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 우리가 자주 얘기했었는데 뭘까요? 기억하시죠?
그 뭐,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아무래도 젊게 살, 살려면요, 몸에 그 활성산소를 좀 없애는 게 좋으니까요. 그 뭐 항산화 물질 좀 필요할 것 같고.
어, 저도 항산화.
너 좀 해봐봐, 더.
아니, 저는 용만 선배님 말씀이 다 맞습니다. 저도 항산화라 생각합니다.
아, 왜 이래? 더 아는 지식이 많잖아요. 되게 똑똑하거든요. 하나 또 얘기해봐요, 뭐 또.
어, 아, 그렇게 또 물어보시면, 음, 피부탱탱 콜라겐, 피부탱탱 콜라겐, 피부탱탱 콜라겐.
대답만 해. 이거 하지 말고.
<laughs> 아니, 혹시나 씨에프 하나 들어올까 봐.
아, 그래요? <laughs> 뭐 이런 것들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laughs> 돼지 껍질 콜라겐 아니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상식인데, 예.
예, 우리가 젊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두 분이 중요한 거 맞추셨어요.
예. 아, 그래요?
화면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음, 맞아, 맞아. 오, 잘하.
볼까요? 젊게 살기 위한,
항산화와 항노화.
예.
네, 이 철이 녹쓰는 것처럼 우리 몸이 녹쓰는 거를 활성산소에 노출됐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활성산소는 우리의 운명이에요.
음.
이 대사 과정에서 이 다 뭐든지 먹고 나면 찌꺼기가 나오듯이 우리가 산소를 먹고 나면 반드시 찌꺼기인 활성산소가 나오고요.
네. 네.
이거를 처리하지 못하면 우리 몸이 녹쓰는 거예요. 녹슨다?
음.
곧 노화된다. 자, 노화되는 거는 견디겠는데 병들면 안 좋잖아요. 그런데 이 활성산소가 노화뿐만이 아니라 이 생체 조직을 공격해서요, 세포를 손상시켜서 암이라든가 비만이라든가 성인병, 각종 질병에 노출되게 합니다. 그래서 이 항산화라는 것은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가지고요, 각종 질병의 예방과 치료, 그리고 항노화, 이걸 말하는데요. 젊음을 되찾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항산화 물질을 찾아서 섭취하는 게 매우 도움이 되는 거죠.